여성 경찰분 세 분이 보이시죠? 이분들이 하시는 일들은 어, 차량들, 예, 허가받은 차량 외에 차량이 들어왔을 때 바로 이 관리도 하시고 벌금도 물게 하고, 예, 세 분의 여성분들, 요 경찰분들이, 그리고 한쪽에는 군인, 예, 군인, 경찰 아주 엄중하게 지금 보시면은 예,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Come si chiama questo?
Voi.
Eh, da qui italiano come si dice?
Voi.
Moi?
Monopattino.
Ah, monopattino, ah, ecco, quello è.
App? La app? Ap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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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prio, no, questo di Voi è una marca, una...
Mo- monopattino. App, sì, sì. Questo è monopattino elettrico.
Invece questo è proprio monopattino elettrico.
Monopattino elettrico. Sì.
Va benissimo, grazie. 지금 경찰분들이 굉장히 이 제어를 많이 해요. 이 주변 전체에. 그 도보로는 누구든지 들어올 수 있는 것이지만은 차량의 통제가 아, 안 되는 곳이기 때문에 택시라든지 허가받은 차량들 외에는 절대 들어올 수 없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여성 경찰분들이 호루라기 불면서 계속 어, 통제를 하죠. 특히 이탈리아에서는 남자 경찰보다는 여자 경찰분들이 뭐 바깥뿐만이 아니에요. 집, 가정집도 마찬가지예요. 여성들이 굉장히 지중해 여성들이 상당히 단단하고 강하죠. 자, 다른 쪽에서 본 이 판테온의 모습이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죠.
Не, просто ви разказвам. И най-интересното за нея е, че купола и в отгоре на купола има отвор. И легендата е, че през този отвор а, са изнесли създателя на Рим, ангелите са изнесли създателя на Рим. Когато е починал.
자,
Хайде, елате да видим дали можем да влезем, да видим.
로마인들의 현재는 예, 그저 그런데 고대 로마 조상들은 위대합니다. 아그리파. 자, 이 조금 관심 있는 건축에 관심 있거나 예, 스토리 역사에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이탈리아뿐만이 아니라 이 아우구스투스 황제와 그의 사위 아그리파에 관한 문화유산 남긴 것은 이탈리아뿐만이 아니라 예, 스페인에 가도 있고 어마어마합니다. 자, 정면에서 바라다본 판테온의 위대한 건축물과 함께 예, 뭐 낮하고 여러분 지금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해만 졌다 뿐이지 주변의 풍경들은 예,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촬영하러 오시는 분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그룹들의 그룹, 그리고 바깥에서 마스크를 쓰든 안 쓰든 건 자유의사입니다. 그러니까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 분들, 여기 지금 가이드와 함께 설명 듣고 있는 요 그룹들, 저녁 늦게 나오신 예, 어르신들, 또 레스토랑에서 이 오픈된 곳에서 최고의 문화유산과 함께 식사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자연스러워요, 여러분. 판테온이에요, 여러분. 자, 신들의 집합 장소 판테온의 모습이랍니다. 낭만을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판테온 부근에 이렇게 와인도 마시고 식사도 할 수 있는 예, 와인샵 비네리아라고 하죠. 비네리아. 비네리아 앞에 있는 또 이렇게 아름다운 성당들. 결국 남의 집 대문 앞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판테온이 자리하고 있는 거죠. 가장 로마다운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상점문들은 다 닫았지만 이렇게, 어, 와인과 식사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저녁에 덥지도 않아요, 여러분. 이제는 낮에는 아직도 이십팔 도, 이십구 도인데 덥지도 않고, 예, 아주 적절한 온도에 바로 전형적인 가을 날씨. 이렇게 저녁에 연인들끼리 와서, 예, 고대 유적을 의자 삼아 사랑을 즐기는 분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낮에는 관광객들로 꽉 찼을 바로 이 유적지가 저녁 이후에 해가 지고 난 다음에 모습은 바로 이런 모습이에요. 이 그룹들이 이렇게 또 와서 저녁에 시원하니까 설명도 듣고, 경찰이나 군인들이 항상 주위에 어족돼 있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관광도 할 수 있죠. 아우구스투스 황제 사위인 아그리파가 건축했다라고 하는 라틴어와 함께 굳게 문 닫은 저 정면의 문은 현재 성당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헌신의 성모 마리아 성당이라고도 불리죠. 왁자지껄해요, 여러분. 로마 최고의 유적지와 함께, 예, 저녁을 즐기는 분들과 또 음식을 즐기는 분들, 레스토랑도 많지만은, 예, 트라토리아, 그리고 또 panino 먹을 수 있는 곳, 또 바. 식사를 마친 분들은 이렇게 분수 옆에서, 예, 잔잔하게 흐르는 물소리와 함께 휴식을 취하는 분도 계시고요.
판테온 앞에 분수, 아, 모든 이탈리아 성당들 앞에는 이렇게 대표적인 분수들이 있어요. 이 분수들은, 어, 몸과 마음을 정화하고, 어, 성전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바로 그런 의미에서 항상 분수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축약된 모습이 우리가 성수라고 해서 성당 안에 내부에 있는 그 성수가 또 있죠. 독특한 모습입니다. 교황 배출한 가문과 천국의 열쇠를 나타내는 중앙에 교황님이 쓰시는 황금의 삼중관, 그 밑에 휘장이 바로 교황 배출 가문의 휘장이 되겠죠. 분수를 둘러싸고 있는 이 독특한 조각 작품들도 함께합니다. 계속 복원 작업을 안 하면은 이렇게 어, 아름다운 모습들을 영원히 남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사진 촬영, 영상 촬영을 하다 보면은 저 뒤쪽에 보시는 것처럼 천팔백팔십 년 요해에 restaurata, 복원을 했다라는 이런 표식이 어, 기록으로 남겨 있죠. 클레멘스 십일 세 폰트막스 교황님. 제 뒤쪽에 보이는 판테온의 바로 이 기둥입니다. 이 원주들이 열여섯 개가 올라갔는데 여러분이 올라간 모습을 보면은 놀랍습니다.
자, 낮에도 한번 또 언젠가 와서 여러분에게 최고의 문화유산 판테온의 안에 내부의 모습 보여드리고 이제 다음 장소로 한번 또 가볼게요. 판테온으로 들어올 수 없게 이렇게 예, 통행을 막아놓은 겁니다, 여러분. 어, 두 발로 다니는 자전거 또는 모노파티네라고 하는 아까 보신 그런 건 다 다닐 수 있지만은 차량은 무조건 no grazie입니다. Buonasera. Oh, solo restauro.
Dobbiamo
어, solo restauro oppure solo vendita?
No, no,
Ok.
tutti gli strumenti.
Tutti strumenti. Benissimo. Questo chitarra di solo usa Sicilia. Grazie mille. 판테온 바로 옆에 있는 슈퍼마켓인데 여러분, 예, 지금 이제 이 시간에 이제 문을 닫네요. 좀 늦게까지, 어, 유적지 부근이니까 늦게까지 하네요. 지금 막 문을 닫고 있어요. 유튜브. Ma bellissimi. 산책 나온 분 두 마리의 강아지하고, 예, 저처럼 슈퍼 문 닫는 거를 지금 어, 빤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Ciao ciao ragazzi, bravissimi. Ciao ciao.